샬롬, TheWay교회 성도 여러분들 출근은 잘 하고 계십니까? 네, 지금은 주일입니다. 이제 월요일부터 시작될 웨이 묵상을 준비하느라 이렇게 화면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됩니다. 어, 오늘부터 여러분과 함께 웨이 묵상이라는 컨텐츠로 일상의 말씀 묵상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웨이 묵상은 말 그대로 길에서 묵상한다라는 뜻이죠. TheWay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대다수의 사람들이 바쁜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시간을 내기가 어려우리만큼 바쁜 삶을 삽니다. 일어나면 출근해야 되고 퇴근하자마자 간단히 세면하고 또 피곤해 지쳐 잠에 들게 되고 어느새 바쁘다라는 말이 입에 자연스럽게 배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하는 것을 머리로는 알지만 실천하기가 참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를 시작하는 출근길, 점심시간에 잠시 여유를 가지는 산책길, 일을 마치고 퇴근하는 퇴근길, 하루를 마무리하는 잠자리 길에 잠시나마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함으로 일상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느끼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웨이 묵상을 시작합니다. 우리 TheWay교회 성도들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본문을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사실 이 편지는 이 절의 말씀과 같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 그리고 각자의 환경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보내지는 내용입니다. 먼저 고린도라는 지역이 어떤 지역인지 좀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고린도는 당시 그리스도에서 가장 활발한 상업 중심지로 물질적 번영을 누렸던 도시입니다. 무역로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신약시대에 가장 규모가 컸던 큰 국제 상업도시 중 하나가 고린도였고, 유럽과 아시아, 아프리카에서 여러 인종들이 와서 인종 혼합주의도 일어나게 됩니다. 또한 물질 소비가 즐비해서 활기가 넘치는 곳이었죠. 이렇게 물질 소비가 많은 해상 지역에는 종교들도 많기 마련입니다. 이곳에는 아프로디테 신전이 있었는데 그 여신전 안에는 매춘부 역할을 하는 사제들이, 여사제들이 천여 명이나 있었고, 이 여사제들이랑 성적 관계를 맺는 것이 일종의 종교적 행위가 되어 관능적 생활 방식과 방탕한 삶을 즐기는 문화가 넘쳐나게 됩니다.
이렇게 온갖 죄를 저지를 수 있는 곳을 볼 때면 정말이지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바로 이 생각이 들 때 우리가 선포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바로 하나님께서는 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곳에서도 답으로 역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답이 없어 보이는 이 고린도에 사도 바울을 통하여 그리고 그들의 동역자를 통하여 고린도의 교회가 세워지게 하시고 믿음의 사람들을 더욱 나타나게 하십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믿으면서 종종 내뱉는 말이 바로 이 답이 없다라는 말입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내뱉어요. 힘든 환경, 문제가 풀리지 않을 때, 심지어는 사람에게도 이런 말을 쓰기도 합니다. 그러나 답이 없다라는 말은 좀 더 정확하게 파고들자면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것저것 해봤는데 해결이 되지 않기 때문인 것이죠. 혹시 여러분들의 상황이나 환경 속에 답이 없다라고 생각되는 영역이 있으신가요? 아무리 노력해도 상황이 달라지지 않는 것 같고 전혀 풀릴 수 없는 문제에 직면한 것 같은 경우에 놓여 있으신가요? 바로 그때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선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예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행동한다고 해서 문제가 바로 해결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문제가 해결되는 경우도 있겠고 어떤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중요한 것은 문제 해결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는 우리의 시선을 그 문제로부터 벗어나 잠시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올려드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찬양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온 세상 만물의 창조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못할 것이 없으십니다. 예수님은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예수님이 나를 향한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성령님은 보이지 않지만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고 이렇게 삼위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배합니다. 바로 답이 없는 그 순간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묵상하며 이렇게 고백하는 것은 어떨까요? 그렇게 고백할 때 길로서 함께 하시는 예수님, 우리의 고백을 들으시고 피할 길을 내주시고 또 문제를 해결해 주시며 언제나 함께 하시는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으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심으로 오늘 답이 없는 상황 가운데 답이신 주님과 함께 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 TheWay교회 성도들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월요일 새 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전에 이미 마음속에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마치 답이 없는 것과 같은 상황과 환경, 관계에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다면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고 하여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하나님을 낮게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게 여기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나를 드리기 원합니다 고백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고백을 들으시고 길로서 함께 하시는 주님을 만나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평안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